안녕하세요. 주의 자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영상을 올리는 것은 제가 지금 기타에 관련된 장비를 좀 사용하고 있어서 아, 이거 좋은데 라고 생각이 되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올려드려요. 이 장비를 사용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기타 연주를 할 때나 뭐 기타 연주라고 할 것도 없죠. 뭐 초보자들이, 저도 초보자인데 기타 연주를 하다 보면 우리 앰프에다가 선을 꼽고 하잖아요. 연결해서 유선잭을. 그러다 보니까 찬양기도를 할 때 특히나 신나게 찬양기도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선이 밟혀서 그 기타하고 잭이 분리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기타에도 손상이 가거나 가게 되고 앰프에도 손상이 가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기타가 저가형이나 안 좋은 걸 사용하다 보면 지글지글 끄는 그런 노이즈가 생기기도 하고 갑자기 폭 소리가 나기도 하고 막 그런 경험들을 해보신 적이 아마 있을 수도 있겠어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아, 이런 부분들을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한번 찾아보게 됐는데요. 이런 장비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몰라요. 모르는데 찾아보니까 이런 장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한번 올려드립니다. 자, 어떤 거냐면 이 X-VIVE라는 기타 잭이에요. 무선 기타 잭. 무선 기타 잭인데 아, 이거 생각보다 사운드도 깔끔하고 마음에 들어서 지금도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보세요. 지금 아주 잘생겼죠. 잘생기고 귀엽게 생기기도 하고 심플하고 깔끔하게 생겼고, 그리고 측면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충전할 수 있게끔 단자를 만들어 놨고요. 자, 핸드폰 잭을 꽂으시면 돼요. 그리고 자, 골프채처럼 생겼어요. 자, 그리고 이 부분 뒷면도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잭을 꼽는 부분은 자, 이렇게 각도 조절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생각보다 괜찮죠? 자, 이건 전원 스위치고요. 자, 사용법도 아주 간단해요. 이 사용법은 자, 이 전원 스위치 있죠? 이 전원 스위치를 딱 올리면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다른 한쪽도 보시면 여기 전원 스위치가 있어요. 자, 클릭을 올립니다. 올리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빨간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거 transmitter라는 이 장비의 스위치를 올리면, 전원을 올리면 이 transmitter의 이 부분에서 아까 초록색 불이 안 들어왔었잖아요. 이 transmitter의 전원을 켜면 이 빨간 불이, 파란색 불이 들어와요. 그러면 아, 이제는 저를 사용해도 됩니다. 연결이 되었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 리시버 이 부분을, 이 장비를 앰프에다 꽂고, 그리고 이 transmitter를 기타 input에다가 꼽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앰프 전원을 켜고 한번 해볼게요. 연주를 해볼게요. 어때요? 소리 깔끔하죠? 아, 소리 마음에 들죠? 드시죠? 자, 이제는 전원을 끄고 통기타 소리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확연히 소리 크기가 확연히 다르죠. 그래서 저도 지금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희 교회가 한 120평 정도 좀 되는 교회인데, 저희 그 뒤 교회 끝에서 강대상까지 한 15m, 한 7m 정도 되는데, 무난히 연결이 되고, 깔끔한 소리를 유지하고 아주 흡족하게 사용하고 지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올립니다. 자, 이거는 가격대가 제가 샀을 때, 이걸 구입했을 때 가격대가 한 14만원 정도? 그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좀 비싸다 싶은 생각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저는 없는 돈이지만 빨리 구입하고 빨리 사용해 보고 싶어서 구입을 했고, 지금 흡족하게 사용하고 있고, 자, 이거 충전 시간은 한 40분 정도, 40분 정도 되면은 충전이 되더라고요. 물론 완전히 방전됐을 때는 한 1시간, 40분에서 1시간 정도. 그러니까 한 중간 정도 됐을 때는, 중간 정도가 한 3분의 1 정도 배터리가 방전이 됐을 때 한 40분 정도 걸리면 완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용 시간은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다 보면은 한 예배를 드리면 1시간 반, 길게는 2시간, 그리고 부흥 집회나 이런 성령 집회나 할 때는 한 3시간 정도 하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괜찮은 장비니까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보시고 참고하셔서 마음에 드시면 구입을 하셔서 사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기타에 관련된 무선 잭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이 잭을 사용해서 하나님께 더욱더 큰 영광으로 기쁨으로 찬양을 드리고 은혜를 끼치시면 더욱더 좋겠어요. 감사합니다.